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에 관세를 매기면서 비트코인이 급락했죠. 캐나다 25%, 멕시코 25%, 중국 10%를 각각 부과한 데 이어 유럽연합에도 관세 부과를 공언했는데요. 굉장히 높은 관세죠. 이로 인해 글로벌 정세 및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비트코인이 급락합니다. 보통 글로벌 정치 경제가 불안정해지면 돈이 안전자산인 달러로 몰리면서 신흥국 통화, 주식 및 대체자산에서는 돈이 빠져나가고 가격이 급락하게 되죠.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 비트코인의 급락은 일시적인 현상일 수밖에 없어요. 보통은 달러가 강세가 되면 비트코인이 약세고 달러가 약세여야 대체자산인 비트코인으로 돈이 오면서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지금 트럼프의 정책은 대체자산인 비트코인으로 세계의 돈이 모일 수밖에 없는 요인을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른 위기로 달러 강세가 된 상황이랑은 달라요. 트럼프가 공언하는 건 미국도 앞으로 무역 적자를 보고 있지만은 않겠다. 앞으로는 미국이 무역 흑자를 보겠다는 건데요. 이건 미국이 기축통화국 지위를 유지하는 한 불가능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세계 모든 국가들이 국제무역에서 달러를 사용하려면 달러가 글로벌 시장에 풀려야 합니다. 이게 작동하는 방식은 미국이 세계 무역에서 적자를 보는 거였죠. 미국이 제조업을 독일, 한국, 일본, 중국 등으로 수출하고 대신 달러를 풀어서 제조된 물건을 사오죠. 그러면 이 달러가 글로벌 시장에서 유통돼서 제3국 간의 국제무역에도 달러를 사용했어요. 근데 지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중국이 미국 채권을 안 사주기 시작합니다. 이 신흥국들, 한국, 일본, 중국, 유럽이 미국의 무역 흑자를 보면 그 돈으로 미국 채권을 사줘야 미국이 그 돈으로 다시 글로벌 경제에 돈을 푸는 거였거든요. 근데 중국이 미국의 무역 흑자를 보면서 미국 채권을 안 사주고 그 돈으로 1대1로 하면서 제3세계가 중국에 줄을 서도록 부추기고 있잖아요. 트럼프를 이거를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다 이런 거죠. 근데 그러면 트럼프가 어떻게 이렇게 관세 폭탄을 날리면은 중국이 이제 와서 다시 미국 채권을 살까? 안 사죠. 중국과 러시아는 브릭스 연계해서 CBDC로 무역 거래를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유럽연합까지 요새 개발하는 디지털 유로에 가세하면 CBDC 흐름이 대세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CBDC는 무역에 쓰일 수는 있어요. 일상생활에서 쓰기에는 이런 개인 금융정보가 투명하게 감시되는 데에 익숙한 중국 정도에서나 쓰일 수 있겠지만요. 유럽인들은 디지털 유로 안 씁니다. 달러를 쓰죠. 유럽인들은 유로보다 달러를 좋아합니다. 유럽인 스스로가 유로를 신뢰하지 않고 달러를 신뢰해요. 이것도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죠. 그러면 CBDC로 해결되지 않으면 이게 어떻게 해결될까요? 결국 비트코인 같은 중립적 대체 자산으로 돈이 모일 수밖에 없어요. CBDC도 중국, 러시아, 유럽 중심으로 자기 파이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만큼 커질 수는 없어요. 중국 CBDC를 중국 중심 무역에서나 쓰지 다른 나라가 쓸 이유가 없잖아요. 디지털 유로는 유럽 밖에서 쓸 일이 없고요. 러시아는 이미 국제거래에서 친 비트코인을 공식화했죠. CBDC가 나오더라도 각국 블록 안에서, 경제 블록 안에서만 영향력이 클 거라는 거죠. 한편 미국이 금융 시스템을 독점하는 시대가 끝나면 달러는 강세를 보이겠지만 달러를 구할 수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 같은 중립적 자산이 필요해지죠. 결국 트럼프 정부의 정책은 세계 무역에서 비트코인 채택을 가속화합니다. 어떻게 보면 친비트코인 및 크립토 대통령을 선언한 본인의 국내 친암호화폐 정책하고 잘 맞물리기는 하죠. 그뿐인가요? <laughs> 트럼프 코인이 상징하는 것처럼 지금 미국 시민들도 암호화폐에 시선과 돈이 엄청 쏠려 있어요. 온통 쏠려 있죠. 트럼프가 자기 트럼프 코인을 발행한 솔라나 블록체인으로 onboarding 시킨 신규 사용자만 해도 수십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 국내 국제 정책으로 친 비트코인, 암호화폐 쪽으로 가면서 미국 정부 시민들의 자금이 쏠리는 건 물론 국제거래에서의 대미 무역 관세 폭탄으로 인해서 대체 자산으로 결국 국제적으로 글로벌 경제에서 비트코인이 채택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CBDC는 그 블록권에서 국가 간의 거래에 쓰일 수는 있지만 결국 무역 거래에서 돈을 일시적으로 전달하는 역할에서 그칠 가능성이 커요. 돈을 무역에 쓰고 전달받으면 그 돈을 달러나 비트코인으로 환전하겠죠. 중국과 거래한 이후 디지털 위안, 러시아와 거래한 이후 디지털 루블을 제3국들이 계속 들고 있을까요? 그렇기에는 신뢰도가 부족하죠. 국가 정부 차원에서도 신뢰가 부족한 블록 경제에 CBDC를 들고 있기 힘든데 개인들이 이걸 들고 있을까요? 프라이버시 문제까지 부각돼서 이런 정부의 프라이버시 감시 관리에 익숙한 중국에서나 성공적인 사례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겠죠. 유럽인, 아랍인, 아프리카인, 남미인은 CBDC 안 써요. 그러면 뭘 쓸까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채택됩니다.
그럼 가격이 왜 떨어지냐? 이건 매번 글로벌 정세가 출렁일 때마다 있었던 현상이에요. 팬데믹이 시작됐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어땠나요? 세계보건기구가 팬데믹을 선언하자마자 비트코인이 반토막이 났죠. 하지만 또 금방 복구가 됐어요. 그리고 전 세계가 돈을 풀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아주 하늘을 찌르고 날아갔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됐을 때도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합니다. 이런 건 비트코인의 상당량을 지금 전통금융권이 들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비트코인의 제도권 진입이 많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전통금융권에서 비트코인을 많이 들고 있고 또 많이 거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를 어디서 하나요? 거래소에서 하죠. 비트코인의 펀더멘털은 장기 보유자, 장기 홀더들에서 나오지만 가격은 거래소에서 형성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가격 형성을 비트코인을 대량 보유하고 거래하는 전통금융권의 영향을 현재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글로벌 정세 불안정 때마다 가격이 급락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정세가 불안정해지면 불안정해질수록 비트코인은 더 채택될 수밖에 없죠. 트럼프가 친 비트코인 선언하고 트럼프 밈코인 발행한 데 다 이유가 있어요. 트럼프는 비트코인, 암호화폐 사례가 결국 도래할 거라는 걸 아는 겁니다. 결국 트럼프 시대는 이전처럼 달러 약세와 비트코인 강세, 달러 강세와 비트코인 약세가 당연시되던 흐름과는 달리 달러 강세와 비트코인 강세가 같이 가는 시대다. 이게 트럼프 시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크립토 영상도 하나도 빠짐없이 받아보고 싶으시면 저희 공식 텔레그램 채널 크립토 뉴스 코리아 오피셜, 크립토 뉴스 코리아 오피셜 챗에 들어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